안녕하십니까. 지니디자인하우스의 유종환입니다. 오늘은 경남 사천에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30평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길이가 13m 40에 앞으로 나오는 거는 8m 40입니다. 높이는 바닥에서 지붕 끝까지 한 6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주택 단열은 비드법 가등급 백지를 사용하였고요. 흔히들 목조주택에 사용하는 insulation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콘크리트는 insulation 맞지가 않아요. 집이 건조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insulation을 시공하면 할 수는 있으나 비용이 좀 너무 많이 들고 그래서 사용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내부에 경질 우레탄을 시공하는 경우는 있는데 경질 우레탄이 비용적인 면이나 이렇게 좀 단가가 많다 보니까 보통은 이렇게 비드법 가등급 100T나 130T, 150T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붕 단열은 남부지방 기준에 180T가 가능하니까 비드법 180T를 사용했습니다. 마감은 마자롱이라는 기와를 사용했습니다. 양쪽에 수도는 두 군데, 가주부님 일단 얘기는 안 하셨는데 혹시나 싶어서 두 개는 서비스를 제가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현무암 테라스고요. 평수는 대충 한 6평 정도, 계단은 한 4칸 정도 있는데 높이가 한 600 정도 되니까 생각보다 좀 높아요. 이 외장재 마감은 limestone인데 limestone 중에서도 벤자민이라는 돌, 일종의 사암이에요. 외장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색상이 벤자민 색상이라고 그래서 이름도 벤자민입니다. 현관문은 삼성 하우징 도어를 사용했고요. 단열이 지금 써본 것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얘는 250만원 정도? 그 정도 해요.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현관문이 자동으로 열리는데요. 가족분이 들어오실 때 무거운 짐을 들고 들어오면 자동으로 열리면 좀 편하니까 그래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을 시공했고요. 600에 600가 색상은 당연히 가족분이 골랐고요. 벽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300에 600. 가족분이 유광을 무지하게 좋아하세요. 청소가 쉬우시다고. 그래서 유광을 시공하였습니다. 신발장은 한샘에서 시공을 했고요. 다른 데보다 공간을 조금 더 높이 해가지고 신발 조금 더 높은 곳까지 들어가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드렸어요.
신발장이나 싱크, 이렇게 붙박이 가구들은 건축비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고요. 가주분이 고르고 나면 그 총금액에서 한 20% 정도 저희가 할인을 받아드립니다. 이 주택의 구조는 거실, 주방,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 있는데 안방 안에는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있고요. 세탁실, 그리고 작은 방 두 칸과 작은 방 두 칸 사이에 화장실이 있고요. 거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높이는 제일 높은 지점이 한 4m 50 정도 되고요. 벽 마감은 실크 도배지를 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요 창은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는데 밑에만 있으면 좀 깝깝한 느낌이 있으니까 오픈감을 높이기 위해서 창을 설치해 드렸고요. 이 집의 창은 저희가 항상 쓰는 레아웃 창으로 썼고요. 이 거실창 같은 게 여는 방법이 이제 앞으로 살짝 당겼다가 옆으로 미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창 두께는 47mm 3중 페어입니다. 유리가 이제 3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르곤 가스랑 안쪽에 로이 하나, 바깥쪽에 로이 하나, 그래서 로이가 두 개 들어가 있어서 다른 창보다 이렇게 단열이나 방음 효과가 좀 더 좋아요. 이번에는 바닥을 어떻게 작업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치기 전에 비더법 카 등급 100mm를 넣었고요. 콘크리트를 타설을 하고, 그리고 보통 콘크리트는 기포를 많이 치는데 여기 주택 같은 경우는 비더법 90mm 단열재를 깔고 거기 위에 열반사 단열재 5mm를 한 번 더 깔고, 그리고 난방을 깔았는데 난방 간격은 이렇게 150mm, 보통 200mm 하는데 여기는 150mm 정도 촘촘하게 깔아드려서 겨울 같은 경우 보일러를 켜면 좀 더 빨리 따뜻해지게 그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바닥 마감재는 LX 에디톤이라는 제품을 사용했고요. 이 제품이 마루하고 타일하고 장단점이 있는데 그 중간에 잘 맞춰 놓은 제품이에요. 마루 같은 경우는 딱딱한 제품 떨어뜨리면 찍히고 타일은 떨어뜨리면 깨지는데 이 제품은 타일이나 마루에 비해서 찍힘이나 벗겨짐 이런 게 좀 덜해서 요즘 요걸 좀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천장 조명은 주등을 라인등으로 시공해 드렸고요. 말고 이렇게 매입등 3인치들이 있는데 이건 간접등으로, 그리고 창문 앞에도 간접이 이렇게 들어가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실링팬을 이제 시공해 드렸어요. 여름에는 역방향, 겨울에는 정방향. 겨울에는 따뜻한 공기가 천장 위로 다 올라가니까 내려야 되고, 에어컨 여름에는 당연히 밑에서 찬바람이 있으니까 위로 올라가야지 순환이 되니까 공기순환 역할도 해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실링팬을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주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싱크대는 한샘에서 시공했고요. 구조가 아파트식으로 보이는데 이 가주분이 아파트식으로 원하셔가지고 싱크대, 디귿자, 그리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밥통 들어가게끔 그렇게 시공을 해놓고요. 세탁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인데요. 세탁기는 여기 놓게 되어 있고, 세탁기 수도꼭지는 좀 더 슬립하게 튀어나오지 않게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보일러. 밑에 보시면 이게 난방 분배기가 아니라 수도 분배기입니다. 수도 분배기가 왜 있냐 하면 바깥에서 수도가 1차로 그냥 하나만 들어가지고 여기서 다 나가게 되어 있어요. 나중에 하자가 생긴다든가 뭐 문제가 생기면 위에만 이렇게 탁 잠그고 하자 보기 쉽게 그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바깥에 보시면 외부 수도가 두 개인데 각각 두 개. 그러면 각각 화장실마다 이렇게 하나, 그리고 싱크대, 그리고 보일러 올라가는 거. 그래서 이제 개수가 이 정도 되는 겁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평수로 얘기하면 대략 한 3.5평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바닥이랑 벽지는 밖에랑 같이 동일하게 시공되었고요. 창문은 똑같이 데하우스 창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셔보면 액자처럼 나와요, 사이즈가. 그래서 이제 밖에 풍경이나 그런 것 좀 보시라고 좀 사이즈를 크게 해드렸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직 가주분이 설치는 안 하셨는데 여기 양쪽으로 붙박이장이 양쪽으로 들어가게끔 그렇게 구조를 잡아드렸어요. 드레스룸을 나와서 화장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변기는 비데 일체형을 사용했고요. 세면기는 벽붙이, 샤워 공간에는 샤워기는 해바라기가 아닌 단독형으로 된 거, 좀 고급스러운 걸로 시공해 드렸어요. 그리고 방수는 목조주택하고 좀 틀려가지고, 목조주택은 레이 스크린 걸고 그리고 타일팩하고 시멘트도 붙이고 타일을 시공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콘크리트다 보니까 시멘트 방수를 한번 하고, 그리고 나서 우레탄 방수를 다시 한번 더 하고, 유해 방수하고 나서 타일 시공을 하였습니다. 작은 방 중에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방 사이즈는 대략 평수로 보면 한 2평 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 방은 따님분이 쓰신다고 그래서 채광창 요구하셔서 채광창을 하나 해드렸고요. 커튼 박스를 사용해 가지고 간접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방의 사이즈는 방금 보신 방과 같이 한 2평 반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창은 한쪽만 들었어요. 이쪽 편이 도로가 돼가지고 불편하시다고 그래서 한쪽만 했고요. 똑같이 커튼박스 작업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실제 가주분이 옷방으로 사용하신다고 그래가지고 뭐 크게 비중이 있는 방은 아닌 것 같아요. 공용 화장실을 한번 보실까요? 공용 화장실도 안방에서 보셨던 것 같이 동일하게 비데 일체형 변기와 벽붙이 세면기 그리고 샤워기 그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팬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주분이 이렇게 기역자로 시스템장을 설치한다고 하셨고요. 여기는 뭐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게끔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렸을 때 거의 1대1, 1대1을 많이 선호해 가지고 1대1로 시공해 드렸어요. 당연히 앞쪽, 뒤쪽 스톱으로 나 있어서 아주 천천히 잘 움직이고요.
오늘 보신 콘크리트 주택의 가격은 평당 770 정도 하고요. 지금 보신 기준에서 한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콘크리트 주택이 목조주택에 비해서 평당가가 좀 더 비싸고요. 그래서 저희는 목조랑 콘크리트 같이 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니디자인하우스는 작은 평수부터 큰 평수까지 시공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가주분이 원하는 내부 구조나 이런 거 조금씩 조금씩 변경해 하며 시공하고 있습니다.